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의 사랑이에요. 어떤 게임이냐면 바로 패션쇼 게임입니다.
아, 패션쇼 게임은 뭡니까, 사랑아?
네, 좀 이따 테마가 나와요.
테마, 제목.
그럼 그 테마에 맞게 각자의 개성으로 옷을 꾸미면 됩니다.
자, 잠시 후에 이제 제목이 나옵니다. 자, 아, 지금 테마는요, 여름입니다. 서머.
서머! 제가 또 여름 엄청 좋아하는데
자, 여름이지만 각자의 개성에 맞게끔 옷을 잘 입어야 나중에 어, 지금 참여한 분들이 다 심사위원이 돼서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줘야 되는지 고르는 겁니다.
어떤 느낌으로 꾸밀까? 이렇게 일단은 모자를 제가 하나 <laughs> 이렇게 입었고, 어떤 느낌으로 해야지 좀 여름 느낌이 날까요?
자, 첫 번째 모자를 썼고요. 자, 여름, 서머, 여름.
쌈박하게?
네.
이런, 이런 거?
자, 옷, 옷, 네.
아, 이런 거 좀 에바잖아.
바지, 아. 자, 과연 지금 다른 친구들 열심히 지금 옷을 입고 있는데요.
아, 잠깐만. 고민이 되는데, 아, 요런 거, 요런 거 하나씩 해주자.
자, 사랑이 시간 없습니다.
이거 빼고 가방을 매줘야겠어.
지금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가방을 메고
자, 가방.
이렇게 하고, 어.
자, 옷부터 입고 가방을 매야 되는 거 아니겠니?
<laughs>
네, 이제 걷는 게 정말 모델이네요.
네, 보이세요, 여러분?
네.
짜잔, 이런 식으로 걷는데, 아, 어떤 걸 입을까요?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좀 서머 느낌 나지 않나?
자.
괜찮지 않아, 약간?
자, 그거는 모르죠. 이제 나중에 이제 함께 지금 플레이하는 친구들이 점수를 줄 거 아닙니까? 그쵸? 자, 옷을 입으면 색깔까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네.
뭐가 나아?
자, 아, 이건 전 모르죠. 그건 사랑이 네가 선택하는 겁니다.
이게 나은 것 같아.
뭐 상의, 하의, 구두, 팔찌, 액세서리 등등등.
아, 잠깐만. 아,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
네.
아, 이거 할까?
원하는 대로.
이거 할까?
네. 첫 번째 라운드는요. 네.
그러면 치마?
자, 과연 반바지, 치마, 자, 청바지 다 있습니다.
아, 너무 그렇나? 아니면 이걸 아예 입고 이런 느낌으로 하고 좀 더운 느낌이 날 것 같은데.
네. 자, 지금 친구들도 열심히 옷을 찾아서 지금 뛰고 있는데요.
아, <laughs> 잠깐만, 너무 고민돼.
자, 신발. 자, 여름인데 신발은 뭘로 신을까요?
신발은, 아, 좀
아, 샌들도 있고요.
이런 느낌?
네. 보니까 뭐 하이힐도 있고요.
아닌데? 어, 요렇게?
네.
요런 느낌으로.
아, 지금 검은색, 검은색 구두를 신었나요? 네.
네, 하, 하얀 색깔로 해서.
흰색으로. 네, 흰색으로 바꿨고요. 자, 다른 친구들도 고민하면서 지금 옷을 입고 있습니다.
아, 지금 좀 고민이 많이 되는데.
네.
<laughs> 한번 제가 오늘 또 일 등, 삼 등 안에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삼 등 안에 들어야 되는데 평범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할 수 있을까?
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만. 아직 삼 분이나 남았어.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원하는 시간 안에
이걸로 바꿔서 패턴에 좀 넣어보자.
아, 이게 종류가 많네요.
어, 괜찮지 않아?
옷을 구입을 해도 네, 이렇게 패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때? 이런 느낌? 아, 여기, 어, 아, 잠깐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자, 지금 많은 분들도 어, 자, 수영복을 입은 친구들도 있고요. 네, 아, 공을 드나요?
기다려봐.
네.
그럼 나 저런 느낌으로 가야겠어. 아예 싹 바꿔야겠다.
자, 아, 이, 자, 벌써 또 바꿔요?
잠깐만. 이거 빼고, 네.
아, 지금 이제 남은 시간이 이 분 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치마를 이걸로 레이어드를 하는 거지.
자, 이 분 삼십 초 안에 네, 자, 다 된 겁니까?
이런 느낌으로. 어, 선글라스 낄까요?
자, 선글라스 껴야지, 껴야지. 여름인데. 자, 선글라스 종류 많잖아요. 아, 그거보다는 좀 특이한 선글라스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음,
아, 하트 있잖아요. 하트 선글라스 있잖아요.
아, 진짜 에바다, 이거.
예.
너무 안 어울리는. 어?
아, 괜찮아요.
괜찮은데?
괜찮아요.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나만의 패션 만들기.
<laughs>
자, 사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패션쇼장으로 갑니다.
꾸꾸.
간다. 사랑해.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패션쇼장에 왔는데요. 이제 저희가 투표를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친구인데요. 자, 별 다섯 개 중에 사랑에 몇 개 주겠습니까?
아, 뭔가 여름 느낌 괜찮은 것 같아. 이 점 드릴게요.
이 점. 자, 런웨이 퀸은 사랑이가 이 점을 줬고요.
이 점 드릴게요. 어, 귀여워요.
아, 잠깐만요. 두 번째 참가자는 <laughs> 사랑이 점수가 짜네요.
이 점 줄게요.
자, 다음, 다음 참가자입니다.
어, 아, 이분 너무 잘 꾸몄어, 진짜.
어, 헤어스타일도 멋지고요.
진짜 사랑에 빠질 것 같아.
네, 삼 점 줬습니다.
삼 점.
자, 이번에 사랑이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저 나왔습니다. 저 나왔습니다. 오케이, 님들아, 저, 저 투표하세요.
자, 러브 투 토리 투 테마는 여름이었고요.
자,
자, 포즈를 취해줄까요? 자, 사랑이는 점수가 줄 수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 지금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진짜 나 진짜 제발 저 진짜 일 등 안에 진짜 한 번도 없거든요. 삼 등 안에 진짜.
자, 과연? 아, 우승자 축하합니다. 일, 이, 삼 등. 하지만 사랑이는 일, 이, 삼 등 안에 못 들었고요.
아, 아까
과연 몇 등일까요? 자, 모든 참가자들 중에서
어? 나 팔 등이야. 자, 이제 두 번째 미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걸지. 오케이.
자, 드림 잡입니다. 이번 테마는요, 나의 꿈의 직업의 의상을 입는 거예요.
음,
뭐 의사, 뭐 선생님, 디자이너, 뭐 가수, 패션 디자이너 등등등.
오케이.
자, 일단 사랑이가 의상을 한번 입고요. 보니까 뭐 헤어스타일도 바꿀 수가 있고요. 메이크업도 바꿀 수가 있고 다양합니다.
맞아요.
자, 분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자, 자, 과연 사랑이는 자, 어떤 의상을 입을까요? 이번 테마는요, 드림 잡, 꿈의 직업, 나의 직업에 어울리는 의상을 입는 겁니다.
아, 정말 에반데?
자, 지금 친구들이 바쁘게 옷을 갈아입고 있는데요.
아, 모자를 써줘야 돼.
자, 여러분, 자, 모자를 쓰나요? 자, 과연, 자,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은데?
네.
느낌 좋았어.
자, 지금 느낌 좋았어.
괜찮은데?
네.
어, 이런 벨트도 착용을 해주고.
아, 벨트 착용하고요.
어떤 느낌일까요, 여러분?
자, 자, 사랑이는 어떤 느낌의 옷을 입을까요? 과연 드림 잡, 어떤 직업을 꿈꾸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네. 자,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우, 저, 이 친구들도, 어, 청바지 입었네, 저도. 어, 좋아요.
예쁜데? 좀 괜찮은데? 야, 나 좀 잘 꾸민 것 같아.
자, 자, 과연 사랑의 직업은 뭘까요?
텀블러, 텀블러.
텀블러 하나 들고, 오우. 어, 카페에서 일하는 겁니까?
이 색깔을.
카페 사장?
아, 아닌데.
아, 아니에요? 어, 카페 사장 아닙니다. 메이크업 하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 헤어는 이렇게 할 건데, 메이크업을 한번 볼게요.
아, 네. 아, 눈 모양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어우, 좀 무섭게 됐네.
오.
아, 이거 뭡니까?
어때요?
눈동자가 없습니다.
괜찮죠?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어떤 거 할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자, 이번 테마는 드림 잡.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끝나면 말씀해주세요, 사랑이.
약간 근데 헤드셋 하나 정도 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헤드셋 찾아볼게요.
자, 자, 헤드폰.
이건가?
아, 헤드폰 아니, 이거 귀마개 아닙니까?
이게 잠깐 헤드폰 없나?
아, 헤드폰 없습니다.
잠깐만요.
아, 이게 헤드폰 있네요.
헤드폰 찾아볼게요.
헤드폰 있어요.
어, 진짜요, 진짜요.
이거 헤드폰, 헤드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헤드폰.
벗으면 요런 느낌.
자, 헤드폰 꼈습니다.
괜찮은데?
아, 좋아요.
저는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의 드림 잡 의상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맞지?
자, 이제 패션쇼장으로 go go!
고고! 자, 이제 드디어 패션쇼장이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입니다.
이 친구의 꿈은 무엇일까요?
자, 과연. 자, 여러분 의상을 보고 이 친구의 꿈이 뭡니까?
진짜 모르겠어요.
이건 모르겠습니다. 이거 몇 점 줍니까?
일 점 드릴게요.
일 점!
모르겠으니까.
자, 두 번째 친구 나옵니다.
와, 멋있는데?
아, 괜찮네. 밀리터리 룩. 자, 이 친구의 꿈은 군인 오 점 줬습니다.
그냥 군인?
사랑이가. 와, 아, 이 점 줬습니까? 예.
<laughs> 왜냐면 제가 일 등 해야 돼가지고.
자, 이 친구의 꿈은 군인! 자, 세 번째 친구는 사랑이 나왔습니다.
어, 나다, 나다. 여러분, 맞춰보세요.
자, 사랑이는 꿈이 뭘까요, 여러분? 자, 사랑이의 드림 잡은 뭡니까? 여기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배우! 아, 배우였습니다.
오케이, 네.
아이돌 스타.
네, 다음 친구.
자, 다음 친구는요.
어, 화가다, 화가. 야, 너무 잘 꾸몄는데?
이 친구는 딱 보면 나오네요. 화가. 네.
아, 야, 이건 너무 잘 꾸몄다.
화가가 꿈입니다.
야, 이건 너무 잘 꾸몄는데?
어, 삼 점 줬습니다. 별 세 개.
나도 찍고 싶어. 찰칵찰칵. 나 안 볼게.
자, dress in place.
나 진짜 안 본다.
아, 역시 사랑이는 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아, 일 등, 이 등, 삼 등.
아, 잠깐만, 너 몇 등 해줘. 올게. 나 또 꼴등하면 나 진짜 운다.
자, 과연 사랑이는 몇 등일까요? 육 등 했네요, 육 등.
어! 어! 다행히 그래도 육 등은 했네요.
아, 아홉 명 중에 사랑이는 육 등을 했습니다.
와. 와!
어, 이거 재밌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딱 주제에 맞는 패션쇼를 해보았는데요. 또 여기서 저만의 개성을 또 찾을 수 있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패션을 좋아하는 친구들 있으면 한 번씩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